대학생 조직스토킹, 가해자 가족의 충격 반응. 책임 회피는 끝났다. 조직스토킹의 심각성. 조직스토킹은 사회 전반에 퍼져있는 불법적이고 비윤리적인 행동으로 특히 대학생들이 이 과정에서 심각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대학생 조직스토킹은 가까운 이들로부터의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현대사회에서도 흔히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피해자는 주변에서 불쾌한 말을 듣게 되고 조롱의 웃음이 뒤따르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아이들에게까지 의존합니다. 그 규모는 동네 주민 대부분이 포함되며 공원이나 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넓습니다. 이는 고스란히 피해자에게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안깁니다. 가해자 가족의 반응. 특히 가해자 가족은 이 사건에 대해 충격을 받거나 오히려 책임 회피에 급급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성인으로서 가해자는 법적 책임을 져야 합니다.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그에 대해 책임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자와 그 가족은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을 받으며 그들의 고통은 가해자의 무책임한 태도에 의해서 더욱 심화됩니다. 생활소음과 괴롭힘. 피해자들은 때때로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발생하는 특수한 장비를 이용한 생활소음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소음은 불쾌한 말이 섞여 전해지며 피해자는 매일같이 심리적인 트라우마를 겪게 됩니다. 조용한 공간에서조차도 쉴 수 없는 상황에 처해 피해자의 일상은 파괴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가장 심각한 부분은 피해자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보고서는 피해자가 느끼는 심리적 신체적 영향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강조합니다. 피해자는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 속에서 그들의 정상적인 삶을 영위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이러한 기술의 사용은 개인의 자유의지를 침해할 뿐만 아니라 심각한 경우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사회 통제의 도구로서의 조직스토킹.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